언니, 오빠들, 50대가 넘으면 일자리가 줄어든다고요? 하지만 요즘은 나이보다 경험이 무기인 시대입니다. 제가 만난 50대, 60대 언니 오빠들 중엔 퇴직 후에도 월 100만 원 이상 꾸준히 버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50대부터 시작해도 되는, 그리고 바로 수익이 나는 부업 5가지를 실제 사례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중고거래 리셀링입니다. 집에 안 쓰는 물건부터 시작해도 되고 중고시장 인기 품목을 싸게 사서 되파는 겁니다. 특히 공구, 캠핑용품, 골프채, 악기 같은 품목이 잘 나갑니다. 예를 들어 오빠 중 한 분은 주말마다 벼룩시장과 당근마켓을 둘러봅니다. 3만원에 산 골프채를 7만원에 팔아 하루에 4만원씩 남기는 거죠. 시작 비용이 거의 들지 않고 인터넷만 할 줄 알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단, 판매 전에 사진을 깔끔하게 찍고 설명을 성의 있게 쓰면 판매 속도가 2배 빨라집니다. 두 번째, 유튜브입니다. 얼굴을 비출 필요도 없습니다. 목소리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낚시팁, 시사해설, 여행 브이로그, 자동차 관리법. 오빠들이 살아오면서 쌓은 경험은 이미 콘텐츠입니다. 예를 들어 낚시 유튜브를 시작한 58세 오빠는 스마트폰 하나로 촬영해서 편집은 무료 앱으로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3,000명만 넘어도 월 30, 40만 원의 광고 수익이 생깁니다. 팁을 드리면 처음엔 완벽한 편집보다 꾸준함이 더 중요합니다. 주 2회만 꾸준히 올려도 3개월 후에는 채널 성장이 눈에 띕니다. 세 번째, 배달 심부름 플랫폼입니다. 쿠팡플렉스, 퀵서비스, 지역 심부름 앱을 활용하면 원하는 시간에만 일할 수 있습니다. 하루 3, 4시간이면 5만원에서 7만원, 한 달이면 100만원 이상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주중 오후에 두세 시간만 쿠팡플렉스를 하는 52세 오빠는 한 달에 약 120만원을 추가로 벌고 있습니다. 체력 소모는 있지만 운동 효과도 있어 건강관리에도 좋다고 하시더군요. 단, 비 오는 날과 한여름 한겨울은 힘들 수 있으니 계절에 따라 시간대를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블로그 글쓰기입니다. 네이버 블로그로 광고 수익, 원고료, 제휴 마케팅까지 가능합니다. 형님들이 가진 경험과 노하우를 글로 정리하면 같은 세대 분들이 큰 관심을 갖습니다. 예를 들어 50대 건강관리 팁, 퇴직 후 창업 이야기, 나만의 여행 코스 같은 글은 조회수가 잘 나옵니다. 요즘은 AI 도구를 쓰면 글쓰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주제를 주면 자동으로 문장을 잡아주니까 맞춤법만 조금 손보면 됩니다. 수익 구조는 방문자 수가 많아질수록 광고 클릭률이 올라가고 제휴 상품 판매까지 연결되면 월 50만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지역 가이드입니다. 내가 사는 동네의 맛집, 역사, 문화 소개를 하면 여행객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부산에 사는 60대 언니는 주말마다 외국인 관광객 5, 6명을 데리고 시장과 바닷가를 안내합니다. 관광객과 대화하며 보람도 느끼고 하루 5시간 안내하면 10만원 이상 벌 수 있습니다. 언니, 오빠들, 중요한 건 시작입니다.
50대, 60대라고 해서 늦은 게 아닙니다. 경험이 많을수록 부업에서 성공 확률은 더 높습니다. 오늘 소개한 것 중 하나만 선택해서 이번 주에 첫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10년 뒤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는 말을 하게 될 겁니다.